안녕하십니까. 족구픽스의 김주환입니다. 자, 오늘부터 제가 원포인트 레슨을 좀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 어, 오늘 질문은 강원도 원주에서 열심히 족구를 하고 계신 이성열 어, 족구인의 질문을 토대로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들이 많을 텐데요. 우리가 처음에 족구를 시작을 하게 되면 이 타격기에서 공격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 실력을 쌓아놨는데 실제 게임에 들어가 보면 여기서 했던 실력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게 왜 무슨, 무엇 때문에 그런 이유가 발생을 하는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타격기를 가지고, 어, 안축 연습을 하실 때 보면, 자, 자세를 잡고 스윙을, 어, 이런 식으로 스윙을 연습을 하게 되는데, 실제 이제 게임에 들어가 보시면 어, 토스가 어디로 올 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공을 쫓아가실 때, 자, 공이 바운딩이 된다고 하면 그냥 서서 쫓아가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서서 쫓아가시게 되면 이 다리의 보폭이 좁다 보니까 스윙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제대로 된 스윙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임팩트 길이를 짧게 할 수밖에 없게 여러분들이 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효율적으로 스윙을 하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바운딩해서 쫓아가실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마 자세를 통해서 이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쫓아가서 어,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풀 스윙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 그 부분을 유념을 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먼 거리부터 이렇게 기마 자세로 쫓아온다라는 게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쫓아가시면 되냐면, 평상시처럼 쫓아가시되 마지막에 임팩트를 할 때 디딤발을 들어갈 때 이렇게 먼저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랬을 때 이 보폭이 유지가 되면 임팩트 구간을 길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두 번째 방법은 쫓아가서 디딤발 갈 때 그죠? 디딤발이 벌리면서 스윙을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타격기에 어, 거의 걸맞는 파워를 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지금 아직 타격기가 정확하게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어, 타격기에 스윙을 하실 때, 자, 보통 여기에서 자세를 잡고 스윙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서 스윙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 단계에서 이게 어느 정도 마무리 되시면 거리를 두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연습을 하-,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불편하시면 사이드 스텝으로 들어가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이드 스텝이나 two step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원포인트 레슨을 할 텐데요. 자, 여기서 들어가면서 스윙. 네, 이런 식으로 타격기에서 거리를 두고 임팩트를 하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실제 어, 게임이라든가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파워를 연습량만큼 내실 수 있다는 걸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기회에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을 어, 저한테 영상이라든가 질문을 해주시면 그 사람의 이름을 밝혀서 어, 이렇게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